영어 배우러 갔는데 영어를 하나도 안 가르쳐 줬어요.
영어 배웠잖아.
이미 바샤샤 박사님을 어, 사랑하게 되면서부터 어, 우간다의 선교가 시작이 된 것이 아닌가.
이때 우간다 인사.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아무튼 예, 저도 생각날 때
도착해서 연락드릴게요. 네. 네. 지금 말라리아 약하고 그 다음에 말라리아 테스터 구입하러 약국에 왔습니다. 말라리아 잠복기가 한 열흘에서 이 주 정도 있다 그래요.
Are you paying with cash?
Cash.
Yes, this one or this one.
아, 오케이.
This is how it looks. Huh?
아,
One first day, second day, third day.
오케이. 이만 천이백. 한 팔천 원 정도 하네요. 테스터기랑 약이랑. 어, 일반 병원 가도 잘 못 잡는다고. 나가실 때, 우간다나 뭐 말라리아 지역 나가실 때 현지 약국에서 약을 꼭 사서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몸이 춥거나, 네.
몸이 춥고 하면 어, 일단 테스트를 해보고 약 먹기 전에
이거 테스트기는 뭘로 하는 거예요?
어 그냥 어 약간 이렇게 blood 쫙 해서 음.
아, 피로. 우간다 모습을 딱 봤을 때 어땠어요? 공항에서 내려서?
아 진짜 제가 쇼킹 쇼킹 <laughs> 비행기를 딱 탔는데 진짜 다 까매.
어, 어,
그게 너무 갑자기 충격이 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한국에서 우리 남편 볼 때와 이게 갑자기 모든 것들이 색깔이 다 까만, 피부가 까만 사람들 속에서 너무 신기한, 이상해요, 느낌이.
어, 어, 어,
우간다 공항에 딱 왔는데 딱 트랙으로 나오잖아요, 걸어서.
네, 네,
그더니 어느 창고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
창고로 들어갔는데 이 진, 천장이 거미줄로 완전히 천장이 되어버린 천장, 거미줄로 된 천장이 있는 거야.
어, 예,
공항 청사가 그런 거예요. 하나의 창고야.
아,
딱 밖을 나왔는데 진짜로 쇼킹 더 받은 거야. 다 새까매.
<laughs>
<laughs> 진짜로. 그리고 백인들을 다 쫓아냈잖아요.
아,
이디아민 백인 다 쫓아냈잖아요.
음, 음,
그리고 십 년 내란을 통해서 이 완전히 없어요.
음,
외국 사람들이 거의.
음,
제가 갔을 왔을 때 정말 외국 사람들이 없었어요.
음, <laughs>
음, 진짜. 그리고 공항 밖을 나와서 이렇게 오는데 사람들이 걷는데 특히 남자들 같은 경우는 옷이 없어요.
음,
다 이렇게 찢어진 걸쳐 이게 다 낡은 옷, 반이 몸, 몸, 알몸이 반이 보이는 옷을 걸치고 다니는 사람들이 수두룩 하더라고요.
음, 음, 어, 옷도 제대로 안 입, 못 입었을 때구나.
어. 이제 그래서 저희 남편 이제 호텔로 데려갔었는데
예,
거기서 아니 하염없이 눈물이 <laughs> 나오는 거야.
어,
아, 이해할 수 없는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어,
슬픈 것도 아니고 그냥 정말 저도 이해할 수 없는 눈물이 나오, 나왔었어요.
어, 어, 본능적으로 나온 눈물인가 봐.
본능적으로 나왔어요. 정말.
<laughs> 음, 어,
소리도 아니고 그냥 줄줄줄줄줄줄. 그러니까 저희 남편이 너무 걱정이 돼갖고 왜 그러냐고 왜.
어, 어,
근데 설명할 수가 없는 거야.
어,
이제 좀 지나면서 애기 낳고 너무 힘들어지면서 또 너무 힘들더라고요. 적응하는 게.
음. 애기도 그럼 여기서 다 낳으신 거예요?
예, 아들 둘은 다 여기서 낳고 몸조리는 그래도 그 여기 아줌마 아는 친한 아줌마가 와서 다 몸조리 다 해주고 몸조리는 편했어요.
몸조리는 어떻게 해? 어, 음,
다 와서 봐주고 밥도 해주고 막 이러니까 여기 현지 음식이지만 아, 그래서 하나님 난 고아예요 고아예요 그러고 다녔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내가 네 아버지다 그러시는 거예요.
음, 음, 어, 그렇구나. 어, 음,
성령의 음성으로. 와, 하나님 나의 아버지.
음, 음,
알고 있었지만 직접 그 음성을 하나님의 그 성령의 깊은 내면의 소리를 들으면서 또 이제 한바탕 펑펑 울었죠.
음,
아, 하나님 내 아버지시구나.
음.
내 아버지시구나. 진짜 위로를 주시더라고요. 아, 왜 이렇게 일찍 왔어요 오늘? 아, 우리가 늦게 왔나?
<laughs> 아, 너무 좋았습니다. Jackfruit 엄청 크다.
이건 다 아직 자라고 있는 중이에요.
아, 그래요? 와, 이거 진짜 큰데?
두 배 돼요, 두 배.
이게 여기서 두 배가 된다고요?
예, 두 배 자라요. 여기 봐요, 이거.
와,
계속 자라고 있잖아.
어.
큰 거는 이거 두 배, 세 배 돼요.
<laughs> 저 아까 선교사님한테 그 얘기 들었어요. 공- 한국에서 공부하시고 여기 들어오셨을 때
무슨 일? 음, 음,
마, 맞을까?
마따뚜 하시려고 봉고차 사셨다고. <laughs> 월급으로 고구마 받, 받으셨다고.
음,
<laughs> 하루 쓰든 뭐 그거만 먹고 살든.
음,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박사님.
음,
선교사님 결혼하고 여기 우간다 왔을 때 호텔에서 울었다면서요.
음, 음. 호텔에서?
네.
음, 음.
아, 기억나세요? 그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저는 괜찮았어요.
에?
뭐 괜찮아.
음. 근데 내 생각에 에미 엄마는 마음에 안 들었어요.
네.
그거 아니에요. 당신은 기억이 안 나. 운 사람만 기억나지 본인은 지금 엉뚱한 얘기하고 있어.
왜 울었어? 기억 못해.
갑자기 눈물이 하염없이 쏟아졌다니까.
왜요?
저도 몰라요.
아주 복잡한 컴플렉스한 감정이에요.
그러니까 설명할 수 없는
너무 좋았어?
어,
겨, 결혼까지 러브 스토리가 듣고 싶습니다.
러브스토리?
우리 러브 스토리는 없어요. <laughs>
예, 어떻게 만나게 되셨는지.
응?
예.
이야기 안 했어요?
어? 얘기 안 했어요?
진짜 특별한 스토리가 없어요, <laughs> 우리가.
어,
하하.
뭐, 아니, 그러니까 팔십칠 년도에 만났죠.
아,
팔십칠.
음.
이종숙 선교사님이 영어를 배우고 싶어 했고,
아프리카 사람들끼리 또 외국 가면 자기네끼리 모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장신대로 왔다가 이제 그 미스 김, 아니 친한 언니, 그때 한 살 나보다 많은 언니인데, 그래서 어 종수가 나 저기 어제 아프리카 아프리카 그 제삼 세계 선교 학생들 신학생 만났다.
아,
근데 거기 서울대 학생이 있다고 영어 배우기로 했다고 간다는 거예요.
음, 음,
그래. 어, 그래서 언니 같이 가자 나도.
음,
어 나도 나도 영어 배우게. 그리고 같이 가 <laughs> 같이 가서 만난 게 우리 남편이에요.
음, 음.
영어 배우러 갔는데 영어를 하나도 안 가르쳐 줬어요.
영어 배웠잖아.
배우기 뭘 배워?
지금 영어 안 해요, 당신? <laughs>
당신한테 배운 게 아니라 그냥 살다 보니까.
응, 응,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질문.
응?
누가 먼저 고백을 하셨는지.
어, 당신 사랑 고백했어요, 나한테?
몰라. 응? 그럼, 그럼 그렇겠지.
근데 이게 외국인이라 좀 이렇게 좀 낯설지 않으셨어요?
응, 응, 응.
아니었어요? 어.
얘기해요. 그 저기 한국어 선생님이 한국어 잘 하려면 가서 한국 여자 사귀라고.
그거, 그거 농담이었지, 선생님.
<laughs>
응.
아, 예.
아, 농담이죠. 그랬대 학생들.
농담이죠?
어,
응.
예.
선생님이 어학, 어학당 선생님.
야, 한국말 빨리 배우려면 한국 여자친구
음,
예,
세, 생겨요, 찾아요, 뭐 그런지.
음.
어,
교제하고 우간다로 오신다고 했을 때 친정 부모님들은 좀,
음, 예. 근데 사실은 너무 기적으로 반대를 안 하셨어요. <laughs> 어.
어,
근데 우리 엄마가 그랬어요. 하필이면 왜 아프리카 사람이냐?
음,
<laughs> 그 얘기는 하셨어요?
I think 반대했어요, 이거 보면.
아니요, 반대 안 했어요. 정말 반대 안 하셨어. 특히 우리 아버지는 우리 자식이
음.
요,
선택하는 거에 대해서 반대 안 하셨어요.
요 아버지는 원래 말이 그런 말 없어요.
그래서 결혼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가 우리 엄마가 결혼하지 말라 그랬지.
음,
한국에서는 결혼식을 하지 말고 가서 결혼식을 해라.
음,
그 선교사로 간다고 얘기하라 그랬어요.
음.
<laughs> 왜냐면 우리 이씨 집안이 같이 사는 이씨 집안이 동네거든요.
아, 시족.
우리가 시족 사이예요. 우리 동네가 시족 사이.
아, 그러면 우간다 오셔서 결혼식 하실 거예요?
응, 여기서 했어요.
여기서 이제 와서 사실은 결혼식을 아, 어떻게 할까 막 이랬는데 아, 외국 사람들이 없고 저 혼자라 제가 그냥, 그냥 서류상만 정말 오피셜, 오피셜 그거 marriage 그것만 했죠.
음,
그래서 결혼식을 할 수가 없었지. 결혼 와 보니까 상황이 결혼할 수가 없더라고요.
음,
외국인 나 혼자지.
No, 그때 왜 못하냐면은
그래갖고
네.
부모 있어야 되잖아.
음,
<laughs>
부모 없으면 어떻게 결혼해, 결혼, 결혼시켜요.
음, 음,
그래서 나중에 부모 여기 와서 그- 그때 하는 거야.
그때, 그때 결혼식을 하자 그랬어요. 부모 왔으니까.
어, 어,
음.
그래서 애들이 벌써 다 컸는데.
왜냐면 우간다에서 법, 법적으로는 아빠 없으면 오빠 있어야 돼.
우리 미국 갔다 와서
어,
아빠 아니면은 오빠.
오빠, 음,
아무도 없잖아요.
엄마도 안 돼요. sister도 안 돼요. 여기, 여기 법으로.
어, 어, 어,
아빠 첫 번째. 아빠 없으면 오빠 하나.
예, 결국 결혼, 응.
어.
오빠, 오빠 아니면은 남자 동생 있어도 괜찮아요.
응.
여자는 책임이 없어요. 그런 거.
거의 십 년 넘게 있다가 결, 결혼식 하신 거예요?
그죠?
음.
애들이, 예, 애들이.
아, 아,
우리 미국 갔다 와서. 사실은 미국에 갔을 때 한인교회 다녔을 때 애들 아빠가 한인교회에서 결혼식을 하자 그랬는데 또 거기서도 할 수가 없었지. 여러 가지 상황이. 부모님 오니까 이제 딱 결혼식을 하자 그래갖고.
그러면 교수님 부모님은 반대 안 하셨어요?
예.
반대했지. 조금.
아빠가.
아빠.
어, 어,
엄마는 괜찮았어요. 어, 근데
중국 여자라고.
아, 여기 중국 사람 싫어해서?
<laughs>
예, 중국 여자라고. 근데 저를 보시고 아, 괜찮네 그랬대요.
어, 예. 아,
예, 되게 좋아하셨어 나. 어, 시아버님.
어,
친구 됐어요, 나중에.
어, 시아버님. 말이 안 통하는데 서로 웃으면서 친구야 그냥.
<laughs> 아, 아,
<laughs> 스마일이야. 그냥 보면 그냥 웃는 거야.
잘 다 됐어요. 우리 아빠하고 친구 되고, 저도 애- 애미 엄마 아빠도 친구 되고.
어, 그렇구나.
음, 좋은 친구예요, 우리 둘이.
아,
만나서 이야기하고 못
네, 저희
음.
알아들어도 그냥,
<laughs>
아, 좋아하셨어요. 저희 친정아버지가.
아, 근데 이제 한국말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아니, 뭐, 아, 아, 아버지 하는 말 다 못 알아들어요.
음,
그래도 어, 그러니까 감으로는 다 이해를 하니까
음, 네,
근데 같이 있으면, 아, 아빠는 말만 해요, 나한테.
우리 친정아버지가 말을 안 하시는 분은 별로 말을 안 하시는 분인데 정말 말을 많이 했어요.
음, 사이가 오면.
사위한테는 진짜 많은 말을 했어요.
근데 이제 외국인에 대한 그런 선입견이나 이런 좀,
저는 좀 그런 선입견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 나를 바꾸셨어요. 우리 현대신학에서 그 주로 다뤘던 것이 여성 해방, 어, 그 다음에 흑인 해방 운동, 흑인 해방 그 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발제하고 같이 그런 것들을 했었거든요.
음,
예, 그거를 제가 처음으로 접하고 정말 쇼킹을 <laughs> 받았어요.
음,
어, 세상에 이런 것도 있구나.
근데 그것이 이제 더 발전이 되면서 우리 어, 남편을 만나면서 그게 이제 실제가 돼버린 거예요. 제 삶에 적용이 돼버린 거예요.
음,
그게. 아프리카 사람이랑 결혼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 그때 당시만 해도.
지금 많은데?
아, 지금은 많은데
그쵸.
음.
지금 많죠.
그때만 해도. 근데 현대신학이 제가 아프리카에 대한 어, 그 눈을 뜨게 하셨고 이제 그것이 이제 제 삶 가운데 실제로 만나면서 어, 그거 우리가 이제 같은 한국 사람이고 같은 조건이면 내가 거절하겠나.
음,
마음도 끌리는데. 그런, 그래서 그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죄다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그냥 받아, 그냥 받았죠, 제가. 마음을 받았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본격적으로 교제가 됐죠.
음. 이제 박사님이 돈을 버시잖아요.
음.
선교사님 안 보시고. 근데 이제 선교사님이 자꾸 사역한다고 돈을 이렇게 쓰시잖아요. 거기에 대해서는 <laughs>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몰라요.
<laughs> 돈 주면 다 어디 갔냐고, 항상.
<laughs> 물어봐요. 가끔 돈 왜 어디서 써요?
아,
근데 알고 있어요. 어디서 썼는지. I, I'm guessing.
예.
디테일하게 안 나와요. 근데 음, 음,
아, 어, 그거는 어떠세요? 이렇게 어쨌든 선교사님 외국인이잖아요.
음,
근데 이제 우간다에 와서 우간다 사람들을 위해서 일을 하는 거잖아요.
음.
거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How you feel?
좋게 생각하지.
<laughs> 너무 그래.
좋게, 생- <laughs> 좋게 생각해.
아, 그래요.
예.
어, 그 은퇴하시면 이제 음발라라 가서 사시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같이 사역하시는 거예요?
음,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
와,
어, 마음은 이제 정하셨어요. 사역한다고.
음,
와,
음, 진짜.
That's the plan.
아, 그러면 다음에 올 땐 제가 missionary 바샤샤라고 <laughs> 불러야겠네요.
음. Maybe. <laughs>
<laughs> 아,
그때 교수 안 올 거예요. 내 생각에. 언제, 언제쯤 다시 오실 수 있어요?
네. 제 생각에는 음바라라로 가셨을 때 제가 오지 않을까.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기도해 주세요.
Next year, come back.
Next year?
이- 예. <laughs>
음, 음.
모르죠. 하나님 또 이쪽으로 보내실지.
네,
어, 저기 누구야.
그때 retire
알겠어요.
음,
하면은 같이 해야지, 그거, 이제.
어, 어.
어, 어떻게
음.
마음을 정하셨어요, 우리 남편도.
저희 식구가 네 명인데 어떻게 좀 들어가서 살아도 돼요?
어디서?
음발라라 따라 들어가서 살아도 되냐고요.
우리 집에?
네.
아, 괜찮아.
<laughs> 어, 왜?
집도 만들어도 돼요.
집 만들어도 된대요.
어, 저희 집은 허츠로 만들어 주신 거 아니에요?
음. 응?
저희 집
헛, 헛.
하스로 아니.
헛으로? <laughs> 우간다 캄팔라 이종숙 선교사님 집에서 마지막 날이고요. 어, 저는 이제 오늘 공항으로 갑니다. 그래서 어, 두바이 항공 타고 어, 도하에서 transit 한번 하고요. 그래서 한 열한 시간 정도 네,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스탄불 도착하면 한 새벽 한 시 정도 될 것 같고, 한국에서 그러니까 바샤샤 박사님이 공부하시고 이제 들어오셔서 결혼을 하고 이제 나중에 여기서 미국으로 또 유학을 가게 되는데, 이제 그 미국 유학을 통해서 어, 이쪽 우간다의 선교를 본격적으로 시작하셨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제가 그 이야기를 곰곰이 들어보니까 저한테 드는 생각은 이미 바샤샤 박사님을 어, 사랑하게 되면서부터 어, 우간다의 선교가 시작이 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정말 우간다의 삼, 사 년 후에 어, 선교 사역들이 정말 어떻게 진행될지 너무 기대가 되고, 또 이렇게 영상을 통해 인사를 드리자면 정말 낯선 이에게 어, 너무나 따뜻한 섬김과 헌신과 사랑을 주신 어, 우리 선교사님들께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어, 이렇게 베풀어준 사랑이 헛되지 않도록 저도 열심히 사역하고 주의 일에 더욱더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응.
잘 계시고 악수 한번.
<laughs> 이거에 대해 우- 우간다 인사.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아무튼 어, 예, 저도 생각날 때 하나님 주실 때마다 기도할게요.
도착해서 연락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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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했습니다.
<laughs> 매일 기도한다는 거는 못하고.
예, 알겠습니다. 공항에 도착했네요. 기사님이랑 찬양 부르면서 왔습니다. <laughs> Okay, driver, God bless you.
No, bless you.
Okay.
Just have a pic together.
Okay, okay.
I come?
Yeah, yeah, yeah.
All right.
Okay, thank you.
Nice flight.
Yeah, have a good day. 한국이 이렇게 프로젝트에서 시스템을 만들었다고 돼 있네요. 엔테베 공항에 들어왔는데 어, 왜 사람들이, 와, 여기 검색대 통과하려면 또 엄청 기다려야 되나 봐요. 여기는 이제 공항에 들어갈 때 이렇게 항공사마다 출입구가 다 달라요. 자기 항공기에 맞는 곳에 줄을 서서 비행기를 타네요. 네, 이스탄불에 도착했습니다.
얄로바 시내. 얄로바 한 칠 년 살았어. 칠 년. 한국 사람으로 이렇게 오랫동안 산 사람은 저밖에 없어요. 이게 좀 여기가 불편하면
<laughs> 따뜻한 물 나오는 거 보고 감동받았어요. <laughs>
그리고 카이막, 카이막도 있어.
오.
나무에서 딴, 딴 거거든.
네.
이게 이렇게 풍성해요.
어, 잘 지키고 있겠습니다. 다녀오세요.